안녕하세요. <laughs> 오랜만에 제가 영상을, 아이고, 이거 왜 가려지냐? 아이고, 됐다. 제가 오랜만에 좀 게임을 해보려고 하는데요. 이것 때문에 불편하시죠? 죄송합니다. 아이, 오비 너무 많이 달았다. 아이, 잠깐만요, 여러분 봐봐요. 봐봐요, 봐봐요. 진짜. 자꾸 죽는 소리 나요. 가볼게요, 일단은. 아, 왜 또 이렇게 얼빡샷을 하냐고요. 아, 왜냐, 아이, 아, 미실하냐고요. 아, 잠깐만. 점프가 안 보여요. 그러니까. 점점점점. <laughs> 이렇게, 오, 이렇게 캐릭터도 바꿀 수 있나봐요. 우와. 이것 봐봐요. <laughs> 뽀삐로 바뀌었어요, 뽀삐. 그럼 뽀삐가 된 상태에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아, 나 죽을 것 같은데. 오, 죽는 소리 났어. 나처럼 그렇게 죽었나? <laughs> 여러분들 학원 가시나요? 저 학원에 있다가요. 아, 진짜 아직 점프가 잘 안 보여가지고 지금 그래요. 아무튼 재밌어요. <laughs> 린으로 바꿔볼까 이번엔? 와, 근데 여기 머리가 없어요. 짱아로 바꿔볼게요. 아, 짱아가 아니라 <laughs> 짱어구나. 얼굴 표정 귀여워. 그냥 다 해봐. 이렇게. 요중에서 제일 귀여운 게 저는 뽀삐 같아요. 이것도 귀엽고 이것도 귀여워요. <laughs> 다음에도 한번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바이.